주세요 해봐.
네.
카메라에 이쁘게 주세요.
엄마에게 주세요.
다시 주세요.
다시 주세요.
친친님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친구가 보내준 제주도 돼지고기를 먹어보고자 합니다. 저의 중학교, 고등학교 절친인 네, 아댕님께서 본인은 운동하느라고 이런 맛있는 음식을 잘 먹고 있는지 모르겠으나 네, 친구인 저에게 아마 아이들과 네, 단장님과 저희 콩콩과 같이 먹으라고 아주 넉넉한 제주도에서 온 돼지고기를 보낸 것 같습니다. 한번 열심히 먹어볼게요.
이거 엄마 이거 아빠 아빠 이거 응. 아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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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톳장입니다. 톳이 엄청 많이 있고요. 이 소라장입니다. 멜젓. 역시 제 친구는 드실 줄 아는 분이셨다.
이거 이거 이거.
어, 어, 그거는 소라장이야.
할머니 이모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야지.
이모, 아댕 이모,
아재 엄 이모 아재 엄마 응.
음, 아, 아댕 이모, 잘 먹겠습니다.
엄마 엄마 아 엄마 아 응.
여리도 잘 먹겠습니다. 네, 멜젓에 찍고 소라장, 톳장, 이랑 물미역이랑 물미역 마늘 넣었습니다. 시식평을 한번 해주시지요?
어, 뭐.
네, 맛있다고 합니다. 맛이 어떠세요?
음, 고기는 아주 부드럽고 담백하고 짭조름한 장과 조화가 아주 좋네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 네, 열이랑 네, 찡긋이랑 빵긋이도 잘 먹고 있어서 저도 이제 먹으러 가겠습니다. 오나 맛있어?
응.
최고!
뭐 최고. 최고.
<laughs> 밀어.
<laughs>
옳지. 요렇게, 요렇게 밀어야지, 이렇게. 이렇게. 오, 잘 미네.
다미
잘 민다.
다이 지마
여기도, 이쪽도,
이쪽
이쪽도. 응. 됐다. 저거 찍자.
자 제고
뒤에 있는 거. 언니 뒤에 엉덩이 옆에.
응
응. 자, 이걸 펴, 이걸 펴야지.
뭐야?
펴.
어 응.
응.
이거
그렇지.
이거 이거
어. 네, 생크림 쿠키를 굽기로 했는데 빵글씨가 옆에서 아주 잘 도와주네요. 지금 이제 마무리 반죽으로 이렇게 하고 있고요. 여기, 어, 반죽은 다 완성이 됐습니다. 생크림 쿠키 구우러 올라가 볼게요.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무릎 머리 어깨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귀 콩이.
어.
시원아, 어, 손바닥에 손가락 두 개 하나 빼야 될 것 같아. 음.
무조조 나요 나요.
친지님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동생과 동생 남자친구분께서 놀러 오셔서 닭갈비를 맛있게 해주셨는데, 닭갈비가 저희 자매 그 역사를 이렇게 보여준 소울푸드예요. 명절에 또 닭갈비를 먹게 됐는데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영준 형부 잘 먹을게요. 전복장.
이랑 네, 떡국입니다. 친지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 건강하세요. 김치전을 네, 제니 이모표 김치전 맛있게 먹는 빵긋이랑 찡긋이도 한 입. 아, 네, 이 적극적인 형제의 모습을 네, 경이로운 시선으로 보고 있는 콩양입니다. 오나 요리도 요이도 한 입.
응.
처음 먹어보는 김치전인데 둘 다 잘 먹네요.
네, 그 갑자기 또 이게 이제 마지막 추위이려나 싶더라고요.
글쎄 또 뭘로 하도 변덕 싫어하니까 날도.
<laughs> 네.
김치? <laughs> 우리 굶어 죽던 안 꺼내 시머니가 김치? <laughs> 할머니 그게 눈에 띄었어 김치가. 네. 김치?
할머니 김치?
와.
음.
김치? 김치? 먹어.
이게 우리 그거 다 보고 영상 찍었어?
오나 유이 조금 더 줄까? 눈이야? 눈 잘 있었어? 할머니 말씀 잘 들었어? 할머니가 꿍 하면은 하기 전에 이렇게 눈이가 조심조심 할머니 여기 위험해요. 네, 얘기해주기로 해요.
할머니 꿍 하셨을 때 눈이 옆에서 할머니 지켜줘서 고마워.
눈이야 고마워. 눈이 덕에 할머니가 이만큼 중심 잡고 산책도 하시고 하시네.
네, 콩양의 그림 그리기 키트인데요. 네, 피그먼트 드로잉 펜이랑 물붓입니다. 이게 물감으로 색칠해도 안 번지거든요. 그거랑 이게 지우개, 스케치한 지우개, 그리고 이게 물감 통입니다.
여기 거, 응.
어, 엄마 거,
엄마 거는 여
그리고 지난번에 그 드로잉 했던 온이랑 이렇게 움직여서 마미는 드로잉 못했고요.
아빠 아까 거 아빠 거 어머니 눈이.
어, 여기 코, 입, 할머니 바지, 할머니 버선, 그지? 시머니는 어딨어? 시머니는 없어?
온이 그려줄까?
Gets kick.
자, 공을 던져봅니다.
I wanna touch everything. I wanna get a kiss from myself. I wanna touch everyone.
주세요.
And told me that is called free.
I wanna touch everything.
집에 오니 누가 빵긋이 빵긋 쫑긋 지긋 나무.
엄마다 엄마. 엄마다 엄마. 여기 엄마다 엄마.
또 해봐. 사랑해요 해봐.
나다 아세요.
그렇지.